네, 제가 지금 있는 곳은 국제 영화의 거리. 영화거리만큼 무슨 맛집들이 이렇게 많은지 지금 이 시간부터 한번 맛집 한번 볼까요? <laughs>
마시멜로래, 마시멜로가 있어.
제가 뿌리고 감사합니다.
먹을 생각.
네.
되게 먹고 싶어서. <laughs> 오늘 여기 오니까 진짜 별천지네, 그죠?
먹을 게 많죠.
대게 파스타네, 그죠?
그라탕 안에 파스타 면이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면이요.
네.
물론 직화로 해갖고 현장에서 지금 제가 고
어, 이렇게 토치질을 하면 위에가 모짜렐라 치즈 벨트거든요.
네.
그리고 화덕에 구운 맛이 나요. 토치질을 하면은.
화덕에 구우면 고소하겠네, 그죠?
그렇죠.
대게 위에서 이게 막 직화로 지글지글 면하고 치즈하고 새우도 들어갔고요. 아, 맛있겠다.
풀실레란 파스타 짧은 거 있죠.
네.
거기에 들어가가지고, 어, 본인은 유럽 여행 갈 때 김치하고 초장을 주, 고추장 같은 거 준비하십니까?
네, 그렇죠. 왜냐면 니글거리니까, 니글거리니까.
준비하셔요. 그러면 이게 조금은 느끼할 수도 있어요.
피식이라는 거리를 가봤는데, 오늘 여기 그, 이 부산의 남포동 와보니까 더 먹거리가 많고, 별천지네요, 그죠?
네.
해외 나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어, 보통 이제 길거리 음식의 먹거리가 어디가 제일 많냐면, 저, 여기가 저,
어디요?
태국.
태국, 그죠?
태국이 진짜 먹을거리가 많거든요.
태국, 방콕 가면 많죠.
근데 아마 우리나라가 길거리 음식을 이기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그 정도로 음식의 문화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태국에 우리가 음- 가가지고 이제 먹는 걸 주로 이제 가서 뭐 이제 배우고 그랬는데 이제 아마 태국인들도 우리 한국에 와가지고 아마 한국 전통 요런 거, 이건 우리 한국 전통적인 이제 파스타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우리,
이게 아이디어 상품이거든요. 이게
저는 사실 뭐, 대게는 가끔 네, 영덕 가서 노래하면서 먹어봤는데, <laughs> 오늘 또 대게 이 껍데기 위에 치즈랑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어디.
잘 비벼가지고 드셔야 맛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비빔밥 비비듯이 비벼야 되겠네, 그죠?
예, 치즈가 여러 군데 퍼져가 있어야 맛있어요.
음. 아.
예, 예. 그렇죠.
오늘 제가 딱 이걸 먹는 느낌이 뭐냐면, 아, 진짜 환상적인 맛인데 제가 유럽에 온 것 같아요. 그래봐야 부산 국제영화 거리인데 유럽 같아요. 음, 맛은 뭐라 그래야 되나?
크림 스프에
크림 스프에 부드러우면서
치즈가
음, 담백하면서 음, 연한 우유 맛도 나.
때문에.